정말 이 즐기는 듯한 표정으로 이번 대회 선수들이 치러 나가고 있는데요. 일 번 타겟의 이호범 선수 그리고 이 번 타겟의 김동현 선수가 들어왔습니다.
네, 선수들 표정이 정말 비장합니다.
예.
사실 이렇게 자기소개를 할 때 선수들이 조금 긴장이 되거든요.
예. 그래서 지금 입가에 미소도 있게 <laughs> 관중석에서 함께했던 선수들이 또 박수를 보내주니까요.
네, 네, 인사를 하면서 긴장감을 또 떨어뜨리기도 합니다. 네.
예. 어, 예.
아우, 엄지, 아우, 관중 호응까지, 아우, 네, 선수입니다.
<laughs> 야, 분위기를 압도하는 김동현 선수입니다. 그리고 이 경기 김진래 라인심 경기를 주관합니다. 자, 이제 냉정한 승부의 시간이 펼쳐지게 되겠습니다.
네. 선수들이 즐기면서 정말 경기에 임하고 있는 것 같아 너무 보기 좋습니다.
예. 첫 번째 세트 일 번 타겟 이호범 선수의 선발로 출발하겠습니다.
네, 관중들의 응원도 더욱 뜨거워졌는데요.
예.
네, 경기장의 바람이 조금 더 아까보다 세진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이 부분에 적응할 수 있을지 이호범의 첫 번째 화살.
네, 십 점을 쐈습니다.
십 점입니다.
네, 출발이 좋습니다.
예. 아무래도 이렇게 십 점을 쏴놓고 시작하며 마음이 가벼울 수밖에 없을 텐데요.
어우, 네, 타임이 상당히 짧은데요. 네.
김동현 구 점.
두 선수 순조로운 출발을 했습니다.
예. 이호범 선수의 두 번째 화살.
팔 점.
팔 점이군요.
네, 바람이 조금 불어서 선수들이 조준을 하는데 조금씩 흔들리고 있습니다.
예. 첫발 구 점을 쏘았던 김동현. 구 점입니다.
네, 첫 번째 발은 약간 실수를 한 것 같이 타임이 좀 빨랐고 이번 화살이 정상 타임인 것 같습니다.
예.
네, 타임 빨랐고요.
구 점이군요. 자, 지금 이십칠 점을 기록하는 이호범 선수고요. 이제 김동현 선수의 마지막 화살이 남아있습니다.
네.
텐을 쏜다면 일 세트를 가져갑니다.
어, 네, 가져가게 되네요.
예. 십 점이 필요했는데 정확하게 중앙을 꿰뚫었습니다.
네, 중요한 순간에 십 점을 쏘고 웃고 있습니다.
예. 그만큼 여유가 있다는 거고요.
어, 선수들끼리도 <laughs> 네.
<laughs> 지금 기싸움이 있어요. 예. 야, 확실히 이번 대회 취지에 맞게 선수들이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경기를 임하고 있습니다.
네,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.
예.
선수들끼리도 경쟁을 하고 있지만 이렇게 서로, 어, 서로 이제 기술을 공유한다는 게 정말 좋은 취지인 것 같습니다.
예. 자, 동메달 결정전에서 마주한 두 선수 첫 번째 세트는 김동현 선수가 이십팔 대 이십칠로 승리했습니다. 이 대 영으로 김동현이 앞서갑니다.
일단 뭐 김동현 선수는 자신감이 지금 넘쳐 보이고 이호범 선수는 여기서 또 반격을 준비해봐야 할 텐데요.
어, 김동현 선수는 정말 조금 긴장을 자기 스스로 하면서 풀고 있는 것 같고, 어, 이호범 선수는 그 긴장감을 약간 밝은 이미지로 풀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
네, 이호범 선수 선발.
두 번째 세트 선발입니다.
네, 오조준을 정확하게 해서 자신 있게 쏴야 합니다.
예.
네, 구 점.
구 점입니다. 약간은 왼쪽으로 좀 치우쳐 보였어요.
네, 바람이 세시로 불고 있는데 오조준을 저기에 잘하고 정확하게 잘 쐈습니다.
예. 이어서 김동현.
타임이 조금 긴데요.
예. 구 점.
네, 구 점.
두 선수 모두 첫 번째 화살은 구 점 꽂혔습니다.
오, 네, 정확한 슈팅을 한 것 같습니다.
이호범 선수, 자, 지금은 라인에, 예,
점과 조금, 네, 심판 판정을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.
라인에 약간은 좀 묻어 있어 보였는데요.
네, 김동현 선수
김동현, 예.
같이 따라가야 됩니다. 어, 팔 점.
하지만 팔 점이었습니다.
다소 몸에 힘이 조금 들어가 있어서 슈팅이 조금 딱딱한 것 같습니다.
예.
얼른 자기 페이스를 찾아야 되는데요. 네, 구 점.
구 점입니다.
자기 자세에 집중을 하고 자기 포인트를 찾아야 됩니다.
김동현,
다음 엔드를 위해서 자세를 잡고 나와야 되는데요. 네, 구 점.
구 점입니다. 김동현 선수는 일단 이십육 점을 기록했는데요. 이호범 선수는 어, 표적 판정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.
네, 십 점을 쏘아놓고 기다렸으면 저 화살 한 발에 동점을 가지고 갈 수도 있었을 텐데요.
예,
네, 마지막에 구 점을 쏘면서 이호범 선수가 이 점을 가지고 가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지금 이호범 선수가 두 번째 화살이 어, 좀 라인에 걸쳐 있는 듯 보여졌는데 그 부분에 대한 판정을 좀 기다려보고 있습니다.
네, 이호범 선수는 슈팅 순간에 왼팔이 약간 좀 많이 움직이는데요. 그만큼 이제 오조준을 해놓고 조금 확신이 없어서 왼팔을 조금 치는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뭐 사실 하지만 이 십 점과 구 점의 판정에 또 상관이 없이도 이호범 선수가 한 점을 더 앞서 있었기 때문에 네, 이번 두 번째 세트는 이호범 선수가 가져갔습니다.
네, 네.
자, 이렇게 되면 스코어 이 대 이가 됐어요.
또 이 대 이. 네, 또 박빙의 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
예. 동점이 되면서 첫 번째 세트를 먼저 출발했던 이호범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.
타겟 쪽에는 바람이 좀 멈췄습니다.
예.
과연 정조준을 하고 있을지. 어, 네, 구 점.
구 점이었습니다.
<laughs> 네, 잘했습니다. 선수들이 바람이 불면 몸에서 부는 바람일 때 활 쏘는 게 힘들거든요. 근데 오늘은 몸에서 부는 바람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
예.
어, X, 네.
정확하게 엑스 텐 중앙에 꽂아 넣었습니다.
네. 이렇게 분위기를 또 십 점으로 끌고 갑니다.
예. 다시 이호범의 차례. 구 점.
네, 구 점.
첫 번째 화살과 조금은 비슷하게 우측 하단 쪽 구 점 과녁을 노렸습니다. 이어서 김동현 구 점.
네, 구 점. 김동현 선수가 일 점을 앞서고 있는데요. 네, 이, 이호범 선수가 이번에 십 점이 필요한 순간입니다.
예. 십 점을 쏘고 기다려봐야 하는 이호범.
네, 좀 더 자신 있게 슈팅을 해줬으면 좋겠는데요. 아, 아까 또 그 위치에 맞은 것 같은데.
아하.
아,
예. 자, 이 부분도 약간은 좀 살펴봐야겠는데요. 일단 십 점으로 예, 이야기는 나왔습니다.
네, 심판 판정을. 네,
김동현.
자신 있게. 네, 쐈어요. 구 점.
김동현 구 점을 기록합니다.
네, 이렇게 되면은 그 화살 한 발에 또 <laughs> 점수가 어떻게 될지, 네, 기다려봐야 되겠습니다.
예. 이 이호범 선수의 마지막 화살이 십 점이 된다면 이십팔 대 이십팔로 동점 일 점씩을 나눠 갖게 되는데요.
팔로. 네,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조금 아, 안 물릴 것 같아서.
<laughs> 예.
아.
예. 어, 이호범 선수 입장에선 달갑지 않은 이야기를 또 장혜진 해설위원께서 해주셨습니다.
네, 물렸으면 좋겠네요. 동점으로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일단은 표적 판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아, 참 이 엑스 텐 김동현 선수의 자신감을 엿볼 수 있는 장면이었고요.
네.
여기서 이 장면이 예. 아, 구 점이었군요.
아, 네.
이렇게 되면 두 점을 김동현 선수가 가져가게 됩니다.
김동현 선수가, 네. 네, 이제 김동현 선수는 자신감을 조금, 어, 찾은 것 같고요.
야,
이제 따라가는 이호범 선수는 더 긴장이 될 텐데 그 긴장이 될 때 더 자신 있는 슈팅으로 화살을 만들어줘야 되는데요.
예. 현재 사 대 이로 김동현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.
네. 상대성 경기지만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거든요.
예.
자기에게 집중하고 자신 있게 쏴줬으면 좋겠습니다.
이호범 선수의 첫 번째 화살 십 점입니다.
어, 네. 좋습니다.
굴하지 않고 첫 번째 화살 십 점을 꽂아놓은 이호범, 그리고 이제 김동현.
타임이 조금 길었지만 네, 같이 또 십 점을 쏴줍니다.
김동현, 김동현 역시 십 점에 집어넣습니다. 두 선수 팽팽한데요.
어, 타임이 조금 깁니다. 어, 본인도 타임이 너무 길어서 <laughs> 숨이 찼나 봐요.
어. <laughs> 예, 어휴하면서 이제 활시위를 당겼는데요.
네, 하지만 화살이 큰 실발로 나오지 않아 다행입니다.
예. 김동현의 두 번째 화살 구 점.
어, 네, 팽팽하게 같이 가고 있습니다.
예. 두 선수 모두 첫 번째는 십 점, 두 번째는 구 점을 기록했습니다.
네, 이렇게 되면 이호범 선수는 이번 화살에서 십 점을 쌓아놓고 기다려주는 게 좋은데요.
예. 자, 이호범
네.
사 세트의 마지막 화살 구 점.
어, 확신이 없었지만 <laughs> 구 점이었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
눈빛은 아까보다 약간 집중력이 더 생겼거든요. 그런데 자세가 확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.
음. 김동현 선수 준비합니다.
어, 바람에 조금 흔들리고 있어요. 오, 어, 네, 동점을 기록합니다.
김동현 구 점입니다. 예.
어, 아까와 비슷한 상황이 지금 또 이렇게 <laughs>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설마 또 슛오프를 하는 건 아니겠죠?
자. <laughs> 그렇습니다.
<laughs>
아, 두 경기 연속 슛오프로 갈 수 있는 가능성도 현재 생겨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, 맞습니다.
예. 자, 하지만 현재까지는 오 대 삼으로 김동현 선수가 이호범 선수를 앞서가고 있는데, 자, 이제 마지막 오 세트에서 승점 일 점을 확보하게 된다면 김동현 선수가 어, 이번 동메달 결정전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.
우리 선수들한테는 정말 이 시간이 정말 어떤 경기보다 값진 경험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
그렇죠.
그만큼 선수들이 이 긴장감을 이기는 법을 이 사선에서 몸소 느끼고 그거를 경험 삼아 더 나은 무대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
예. 사실 선수들이 참 평소에 연습을 참 많이 하겠지만 이렇게 또 대회를 치르면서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부분들은 분명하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특히 이렇게 또 중계 방송을 통해서 선수들은 그 긴장감을 이겨내고 승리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.
예.
정말 긴장되거든요.
그렇죠. 자, 이호범이 오 세트 시작을 알립니다.
네.
십 점.
어, 네. 십 점으로 네, 뭐 시-, 자시, 자신 있는 슈팅을 보여줬습니다.
예. 오늘 경기에서 네 번째 십 점 과녁을 맞췄던 이호범. 자, 이제 김동현. 어, 김동현은 조금 위로 떴습니다. 팔 점이 기록됩니다.
네, 과연 이호범 선수 잘 지켜내 따라가야 됩니다.
예.
네. 구 점.
이호범 구 점입니다.
네, 자세가 아까보다 안정적이어졌습니다.
예. 여기서 점수의 만회가 좀 필요한 김동현 선수인데요.
네, 구 점.
구 점에 들어왔습니다. 현재까지 이호범 십구 점, 그리고 김동현은 십칠 점.
평정심을 가지고 마지막 한 발 쏴야 되는데요. 아, 네, 십구, 구, 네, 이십팔 점.
어우.
이렇게 되면 김동현 선수 한 발과 상관없이 또 오 대 오로 슛오프를 하게 되었습니다.
<laughs> 그렇습니다.
네, 김동현 선수는 다음 엔드를 위해서 네, 자신 있는 슈팅으로 어, 십 점을 쐈습니다.
어우, 예. 물론 이번 세트는 내주게 됐지만 어, 여기서 자신의 감각을 좀 더 체크해봤던 김동현 선수였습니다.
네.
오 대 오.
네, 과연 또 동메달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어, 기대가 되는데요.
예.
두 선수 모두 표정이 너무 좋고 또 경기를 너무 즐기고 있는 것 같아서 이번 화살도 즐기는 마음으로 자신 있게 쏴줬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여자 개인전과 남자 개인전 동메달 결정전 모두 슛오프로 향하게 됐습니다. 슛오프가 나오면 양팀 선, 어, 양 선수는 좀 긴장할 수 있어도 지금 관중석에서 반응은 좋습니다.
네, 너무 <laughs> 재밌습니다.
예.
아까랑 똑같은 상황이 또 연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더 재밌어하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예. 자, 이호범 선수와 김동현 선수 슛오프로 동메달을 가려내겠습니다.
네, 관중, 관중석에서 동료 선수들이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요.
과녁이 교체가 되고 있고요. 예.
네.
<laughs> 그렇습니다.
뒤에서 외국 선수들도 말을 하고 웃으면서 같이 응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 지금 예, 좀 바깥에 있는 선수들은 지금 마음이 좀 편해 보이는데 일단 또 이 선수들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또 같은 입장이 되거든요.
이게, 네. 네, 맞습니다.
예.
선수들이 경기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바람을 파악할 수 있고, 어, 저기서 내가 쏘는 모습을 이미지 트레이닝 상상을 할 수 있습니다.
예. 이제 이호범과 김동현 두 선수의 슛오프가 진행되겠습니다. 한 발로 결정이 되는데요.
네.
먼저 이호범 선수입니다. 침착하게
네, 바람이 불지 않습니다.
예.
아우, 네.
십 점.
조금, 네, 마지막 순간에 흔들렸지만 십 점을 쐈습니다.
예.
자, 이러면 이제 더 정가운데를 쏴야 되는데요.
그렇죠. 슛오프 김동현.
어우,
김동현 팔 점으로 벗어나면서
아쉽네요. 네, 이호범 선수가 동메달을 가지고 가게 됐습니다.
예. 야, 정말 명승부를 또 두 선수가 함께 보여줬는데요.
네.
이호범 선수가 이렇게 슛오프를 통해서 이번 경기를 가져왔습니다.
차분한 표정이에요.
네.
<laughs> 예.
김동현 선수는 너무 아쉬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동료에게 악수를 하면서 수고했다고 인사를 했고요.
그렇죠. 자,
우리 두 선수 너무 잘 싸워줬습니다.
그렇습니다. 김동현 선수 입장에서는 오 세트가 좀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.
사실 이렇게 선수가 이렇게 쏘는 순간에 왼팔을 치고 나오면은 약간 어, 실수했나? 약간 기대를 하게 되거든요.
아, 예.
그런데 상대방이 십 점을 쏘면서 약간 멘탈에도 약간 문-, 조금 그 영향이 있지 않았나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
그렇군요. 예. 자, 이렇게 남자 그리고 여자 어, 개인전 동메달 결정전이 어, 종료됐습니다.